박스오피스 순위 전해드립니다. 먼저 5위는 캡틴마블이고요. 4위 크게될놈, 3위는 미성년, 2위는 요로나의저주, 1위는 생일이 차지를 했네요.
네, 박스오피스 순위 알아봤고요. 연예 전문 기자 최정아 기자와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laughs> 아, 최정아 기자도 저거 한번 해볼 걸 그랬잖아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저도 꽃가루 한번 이렇게 딱 한번 했었어야
<laughs>
네.
됐는데.
네, 등장할 때 하고 나올 줄 알았는데,
예.
제가 준비를 못했네요.
네.
네.
저번 주랑 좀 비슷하게 이번 주에 한국 영화가 굉장히 또 많이 눈에 띄네요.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 한국 영화 3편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첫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는 현재 박스오피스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설경구, 전도연 배우의 영화죠.
생일.
생일입니다. 영화 생일은 2014년 4월 16일 세상을 떠난 아들의 생일날 남겨진 이들이 서로가 간직한 기억을 함께 나누는 이야기인데요. 가족, 친구, 이웃들이 다 함께 모여서 우리 곁을 떠나간 소중한 아이의 생일을 기억함은 물론이고 영원히 잊지 않겠다는 다짐을 관객들과 함께 나누며 현재 전국 극장에서 절찬 상영 중입니다.
네.
네, 제가 이 영화를 봤거든요. 근데 뭐랄까 굉장히 담담하게 마음을 울린다고 할까요?
네.
근데 그런 감정이 좀 들었어요.
맞아요. 가슴을 굉장히 뜨겁게 해주는 그런 영화인데요. 각계각층의 인사들도 SNS를 통해 자신이 이 영화를 봤던 그 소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먼저 이낙연 국무총리 같은 경우는 가족들의 일상을 담담하고 아주 섬세하게 그린 수작이다라고 전했고요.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은 슬프지만 마음을 움직이는 따뜻한 만남을 그린 영화, 서로를 위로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한다라면서 생일에 대한 자신의 진심 어린 그런 감정을 전하기도 했습니다.
저는 아직 못 봤지만 주변에서 많이들 보셨더라고요.
네.
예. 자, 다음 영화 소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소개해드릴 영화입니다. 배우 염정아 주연의 영화 미성년인데요. 이 영화 같은 경우는 같은 학교에 재학 중인 동급생 2명이 부모의 불륜으로 얽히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들을 그렸어요. 등장인물 5명을 따라가다 보면 결국 한 가지 사건을 둘러싼 고민 5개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저마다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상황을 대처해 나가는 이들을 보면서 웃을 수도 그렇다고 웃지 않을 수도 없는 굉장히 블랙 코미디적인 상황들이 이어지게 됩니다. 어른스러움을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어른, 그리고 아이스러움을 뛰어넘는 지금의 아이들의 모습이 맞물리면서 성년은 무엇이고 미성년은 무엇인가, 이것들에 대한 진정한 의미를 곱씹게 되는 영화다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 영화 그 배우분들보다 감독님이 더 유명하시잖아요.
아유, 그렇습니다. 이 영화의 감독은 바로 배우 김윤석 씨인데요.
아.
김윤석 씨가 지금 연기자로 데뷔한 지 벌써 31년 차예요.
음.
그런데 감독으로는 첫 데뷔작인 영화가 바로 이 미성년입니다.
네.
네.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어요.
음.
김윤석 씨가 그러니까 배우와 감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건데 본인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부담감이 좀 크지 않았을까라는
음.
그쵸. 제 생각에는 그 김윤석 씨가 현장에서도 별명이 현장의 김 감독이에요.
생각했어요.
어.
아.
네, 굉장히 좀 뭐랄까 현장을 보는 눈이 뛰어난 배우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렇다 보니까 배우들을 대하는 마음도 좀 남다른 거죠.
음.
음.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배우분들을 모셔놓고 이 영화로 소비가 됐다라는 느낌을 주게 될까 봐 그 부분이 굉장히 좀 부담감이 컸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 영화를 5년 만에, 그러니까 시나리오 작업 이후 굉장히 좀 오랜 기간이 걸렸어요.
예.
어.
5년이 걸려서 개봉을 하게 됐는데 제가 카메라를 알면 얼마나 알겠냐, 장르적인 부분을 내가 알면 얼마나 알겠냐라고 굉장히 겸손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지만 이 영화를 세월이 지나서 꺼내봐도 뭔가 좀 새롭고 또 제가 잘할 수 있는 작품으로 선택한 게 바로 이 드라마적인 장면, 굉장히 좀 연기적인 것을 바탕으로 할 수 있는 영화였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음.
또 다른 이야기 뭐 없냐, 재밌는 거 없냐라고 물어봤어요.
예.
그랬더니 하정우 씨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어.
어.
음,
김윤석 씨랑 하정우 씨가 굉장히 친한데 하정우 씨도 배우이자 감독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분이잖아요.
네.
그래서 뭐 조언해 준 게 없냐라고 했더니 아, 굉장히 힘들 거다.
그쵸.
고기를 많이 먹어라. 이런 <laughs> 조언을 해줬다고 네, 얘기를 해주더라고요.
<laughs> 어. 아니, 두 사람이 친하다고 그러니까 지금 얼핏 이미지나 느낌이 비슷하네요. 친할 수밖에
네,
느낌이 있어요.
없겠네요.
맞아요, 맞아요.
네.
예.
해왔던 그런 느낌도 좀 비슷하죠.
알겠습니다.
음.
세 번째 영화는 뭡니까?
네, 김해숙, 손호준 주연의 영화 크게 될 놈입니다.
음.
헛된 기대만 품고 살아온 아들, 그러니까 사형수가 된 아들 기강과 그런 아들을 살리기 위해서 생애 처음 글을 배우는 까막눈 엄마 순옥의 이야기인데요. 김해숙 씨 정말 연기 잘하는 배우죠. 이 영화에서 연기에 온 마음을 쏟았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열연을 펼쳤고요.
네.
그래서 배우 김해숙 씨의 또 다른 얼굴을 볼 수 있는 영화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음.
네, 이 영화 제가 예고편을 봤는데 엄청 슬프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아.
근데 보신 분들이 얘기할 때 이 영화를 보면 엄마한테 그렇게 잘하게 된다고.
아, 이 영화 보면 일단 어머니가 생각나게 되고요. 일단 효도를 하고 싶어지는 영화다라는
음.
음.
이야기를 듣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착한 영화다라는 평가를 듣고 있습니다.
음. 지금 오늘 소개해준 세 편의 영화가 다 가족 영화네요.
네, 그렇습니다.
음.
아무래도 곧 다가올 5월이 가족의 달, 가정의 달이기 때문에 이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예.
가족 영화를 보시면서 굉장히 좀 가족들끼리 화합하는 자리, 굉장히 행복한 자리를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음.